이상적인 직장인입니다. 예전에 다녔던 회사에서 직원 리더십 교육이라는 것을 일주일 동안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목표설정 연습을 했었습니다. 그때 자료를 그냥 버리려고 하다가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을 여러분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4지나 빈종이 같은 걸 꺼내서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질문은 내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5가지는 무엇인가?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한 60초 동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질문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표 3가지는 무엇인가? 30초 드립니다. 영상 멈춤해주세요. 첫 번째 질문은 6개월밖에 삶이 남지 않았다면 무엇을 하겠는가? 60초 동안 한번 생각해서 적어보세요. 네 번째 질문은 당신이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었다면 어떻게 다르게 살아보겠는가? 60초를 드립니다. 다 쓰셨으면 다섯 번째 질문, 당신이 항상 원했으나 시도하기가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요? 30초 동안 생각해보세요. 여섯 번째 질문, 어떤 일을 할 때 당신은 가장 행복하고 중요하게 느끼는가? 30초 드립니다. 쓰셨나요? 마지막 질문은 만약 당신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고 가정할 때 꼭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45초 동안 생각해 보십시오. 마지막 질문이었습니다. 1번 질문에 뭐라고 쓰셨나요? 저는 예전에 가족, 건강, 일, 괄호하고 하고 싶은 나눔, 경험이라고 썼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크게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습니다. 가족, 건강, 일, 나눔, 경험. 여러분은 어떻게 쓰셨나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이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목표 3가지. 이것은 그때 당시에 다시 취업하려고 했었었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사 취업 파블이라고 돼 있네요. 그때 한때 파워블로거를 생각해 본 적만 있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또 지금은 일을 잘하는 것, 정신의 평화, 마음의 평화, 유튜브를 꾸준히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질문, 6개월밖에 삶이 남지 않았다면 무엇을 하겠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경험이라고 예전에 썼었는데 무슨 경험을 하고 싶은 걸까? 일을 때려쳐야 하는 건가? 유튜브를 그 남은 6개월 동안 해야 되는 걸까? 여러 가지 생각해보다가 그냥 살았던 삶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을 받았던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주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만나서 감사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질문이 여기 이렇게 나와요. 이 질문은 당신의 기본 가치관과 연결된다. 과연 현재의 내 삶이 6개월 시한부 생명을 선고받았을 때 할 수 있는 행동과 얼마나 일치하는가? 현재의 내 삶이 감사가 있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좀 더 감사를 해야겠네요. 그리고 다음 질문, 네 번째 질문은 당신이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었다면 어떻게 다르게 살아보겠는가? 벼락부자가 되면 새로운 사업을, 자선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저번에 적었었는데 글쎄요, 벼락부자가 되면 사람들이 보통 그냥 여행이나 세계 여행이나 세계 일주나 하면서 살고 싶다고 하는데 과연 정말 여행이나 계속 다니고 하면 좋을까? 왜냐면 여행도 힘들거든요. 럭셔리한 여행이면 안 힘들려나? 그랬다가 다시 또 생각해봤던 게 저는 이제 통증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정말 벼락부자가 되면 굳이 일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운동에만 매진을 해보고 싶다. 개인 트레이닝 같은 거, 퍼스널 트레이닝 같은 거 받으면서. 그리고 그런 집안일, 청소, 빨래 이런 식사 준비 이런 것들은 안 하고 싶다. 그렇게 다르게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질문은 만약 당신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시간과 돈을 가진다면 선택에 있어서 완벽한 자유를 가질 것이다. 별을 세우고, 이게 뭔 소리지? 아무튼 그렇고 다음 질문, 다섯 번째 질문은 당신이 항상 원했으나 시도하기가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
예전에는 음악 공부, 그림 공부 이런 거 썼었는데 지금은 독서라고 제가 썼네요. 독서. 원하지만 시도하지 않은. 왜 두렵지? 이건 좀 질문을 잘못 쓴 것 같기도 한데, 무엇이 스스로의 한계를 긋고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게으름이겠죠, 그죠? 게으름 때문에 독서를 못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다음 질문. 어떤 일을 할 때 당신은 가장 행복하고 중요하게 느끼는가? 예전에 음악 감상 이렇게 적었었는데 지금은 먹을 때, <laughs> 이해하고 이해받을 때, 막 편하게 이해할 수 있을 때, 허물 없이. 그러니까 항상 뭔가 말을 할 때 그 사람 상대방의 기분을 생각하고, 아, 이게 이 사람한테 어떻게 들릴까? 뭔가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말할 수 있을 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이 사람들 어떻게 느낄까? 이런 거 생각하지 않을 때. 마지막 질문이 7번. 만약 당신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고 가정할 때 꼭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저는 뭐라고 썼냐면 목표 유튜브라고 썼나? 근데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썼든지 상관이 없대요. 유일한 문제는 당신이 얼마나 절실히 그것을 원하는가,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느냐이다. 유튜브를 위한 시간, 대가 지불에 뭐가 있을까요? 돈. 근데 보통 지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일을 하고 퇴근하면 다른 유튜브 분들의 영상을 보거나 제 유튜브 편집을 그냥 간단히 하거나 이렇게 하고 업로드하고 또 씻고 잠을 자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뭔가 대가 지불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시간을 쓰는 게 사실 대가 지불을 하는 거잖아요. 뭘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런 의미에서 제 영상, 시간을 들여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번 이거 예전 자료 버리려고 하다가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이제 목표 달성을 어떻게 12가지 단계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한번 하고 이 자료를 버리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이렇게 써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안 되면 나중에 내리든지 하겠습니다. 이상 직장이었습니다.